여러분, 오늘은 제가 정말 평소에 좋아하는 스트레칭 동작을 한번 해볼까 해요. 어, 이 동작은요, 옆구리도 시원해지고 날개뼈 뒤쪽 등도 진짜 시원한 동작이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니면 저녁에 퇴근하고 들어왔을 때 몸이 뻐근하다, 찌뿌둥하다 하실 때 한번 꼭 해보세요. 저는 이제 수시로 자주 하는데 이 스트레칭 하고 나면 정말 상체가 개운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꼭 한번 도전해보시고, 자, 이 동작을 한번 차근차근히 배워볼게요. 자, 두 다리는요, 골반 넓이보다 조금 넓게 설 거예요. 골반 넓이보다 넓게 서고 내 엄지발가락이 옆을 보지 않게 정면을 볼 수 있게 십일자 다리를 만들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두 손은 깍지를 낀 상태에서요, 만세 준비해요. 자, 만세 하셨을 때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 힘 한번 툭 풀었죠. 그 다음에 왼옆구리를 구부리면서 오른옆구리를 늘려주시고 동시에 오른다리를 구부려 주시세, 주세요. 자, 옆구리 늘리고 오른다리 구부렸으면 내 오른 가슴을 안으로 이렇게 쓱 닫아볼 거예요. 그러면 오른 날개뼈 뒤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. 자, 얘도 마찬가지 어깨 힘 안 들어가게 툭, 팔은 머리보다 높지 않게 살짝 낮춘 상태에서, 자, 내 손과 엉덩이가 줄다리기 하는 느낌으로 쫙 찢었다가 우리 오른다리가 앞이시죠? 오른다리만 쭉 뻗어서 손바닥을 왼쪽으로 밀어주시고 다시 무릎 구부리면서 한번 줄다리기 하셨다가 다시 무릎 펴고, 자, 내쉬며 무릎 구부리고 마시며 제자리, 내쉬며 무릎 구부리고 마시며 제자리인데, 자, 이때요, 내 몸이 이렇게 앞을 보고 있으면 안 돼. 앞을 보고 있으면 등 뒤가 늘어나는 느낌이 안 나요. 내 손바닥은 사선 앞 또는 앞이 아니라 완전 옆을 볼 수 있게 이렇게 틀어주셔, 틀어주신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, 자, 그 다음에 무릎을 핀 상태에서 이제 돌아오는 걸 배워보면 오른 가슴을 열어서 옆구리 한번 늘리고 그대로 제자리 돌아왔다가 손바닥에 덜썩. 이 동작이에요. 그렇게 어렵지 않죠? 자, 반대쪽도 다시 한번 차근차근 해보면 두 손 깍지 끼고 만세. 자, 오른 옆구리 구부려서 왼 옆구리 늘리고요. 왼가, 왼무릎 구부리면서 왼가슴을 안으로 닫아주세요. 자, 등 한번 쭉 늘려서 줄다리 한번 했다가 왼무릎 펴주시고, 자, 팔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뻗어서 하셔도 돼요. 왼무릎 구부렸다가 무게중심을 왼다리로 다 실어주세요. 구부렸다가 제자리. 다시 제자리. 그대로 정면 일어나는 거. 이 동작을 저랑 한번 다시 해볼 건데 무릎 한번 내려갔을 때 무릎 구부렸다 펴기, 이거를 총 세 번? 세 번씩 하고 돌아올 거예요. 자, 두 손 깍지 끼고 머리 위로 만세. 그대로 왼 옆구리 구부리면서 오른 무릎 구부리고 오른 가슴 안으로 닫아주면서 등 한번 늘리고 제자리 하나, 다시 둘, 늘리고 제자리 한 번 더, 셋. 충분히 한번 늘려서 쫙 찢었다가 제자리, 옆구리 쭉, 여기서 가슴만 열어요. 옆구리 늘리고 일어나고 차려. 다시 반대쪽 깍지 끼고 만세. 오른 옆구리 구부리고 왼 무릎 구부리고 왼 가슴 안으로 닫고 늘렸다가 제자리. 다시 둘, 어깨 힘 풀고 제자리. 한 번 더, 셋. 제자리 그대로 정면 일어나고 차려. 이 동작이에요. 너무 시원하죠, 하고 나면. 근데 이 동작을 잘못하면 승모근이 아플 수 있어요. 승모근이 아프신 분들은 어깨, 팔에 힘을 너무 주지 않았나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. 자, 그럼 오늘의 스트레칭은 여기까지.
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